안녕, 빌런입니다. 파워레인저 조던 시리즈를 끝마치고 모처럼 큐 앤 에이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질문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많이 올려줄 줄은 몰랐습니다. <laughs> 재밌는 것도 있고 긴장되는 질문들도 있었고 나름 만족하는 질문들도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큐 앤 에이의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rock it! 첫 시작은 이걸로 할게요. 제가 첫 회사에 나와서 방황했을 때 여러 지인분들이 유튜브 한번 해보라는 조언을 해서 해봤는데 처음에는 쉽지 않았어요. 유입하는 것도 어렵고 포인트 잡는 것이 어려워서 좀 좌절도 많이 했었죠. 원래는 닌자거북이 중심으로 가려고 했는데 신규 시청자들을 유입하는데 파워레인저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올리게 된 거죠. 지금은 뭐 그냥 그래요. 예, 이제는 영상 만드는 것에 익숙해졌으니까요. 그러게요. 왜 했지? <laughs> 농담이고요. 일단 아이디도 바꾸면서 좀 친숙하게 다가갈 필요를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지었습니다. 어렸을 때 비디오 빌려본 것을 생각해서 그렇게 짓게 됐어요. 어렸을 때 비디오 많이 빌려봤잖아요. 안 그래요? 밖에서는 평범해요. 블로그 활동했다 지금은 옮겼는데 유튜브에서는 빌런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밖에서는 일하면서 보내죠. 기억납니다. 정확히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일에 한번 올려볼까? 라는 생각으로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때는 별다른 기대도 안 했어요. 근데 예상 밖으로 반응이 좋았던 게 의외였고 다행히 그걸 극복해서 그 시리즈를 이천이십 년 일월에 끝마쳤습니다. 근데 사실 저는 리뷰라는 말보다 그냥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쪽을 좀 더 좋아해요. 뭐 사람들이 리뷰라고 하니까 그렇게 받아들여야죠. 나이는 서른 초반이고요. 슬프게도 솔로입니다. 그리고 군대는 이천십이 년 팔월 초에 가서 이천십사 년 오월 초에 전역했습니다. 일단 열 개의 에피소드를 봅니다. 출근할 때도 보고 집에서도 봅니다. 그 다음 중요하거나 내용과 연관된 에피소드를 뽑아서 그걸 내용 정리하고 녹음을 합니다. 그리고 뱁션으로 영상 편집하고 썸네일 만들고 영상을 확인한 후에 올립니다. 시간이 좀 걸리는 게 그런 이유이기도 하죠.
제일 좋아했던 시리즈로는 일 위는 마이티몰핀, 이 위는 인스페이스, 삼 위는 지오, 사 위는 터보입니다. 레인저로서의 순위는 일 위는 토미이고 이 위는 제이슨, 삼 위는 아담입니다. 덤으로 조더로서는 일 위는 다이노 메가조드, 이 위는 지오 메가조드, 삼 위는 쇼군 메가조드, 사 위는 아스트로 메가조드, 오 위는 슈퍼지오 메가조드, 이렇게 총 다섯 개를 좋아합니다. 그냥 끝내기는 너무 아쉽기도 하면서 전 시리즈에 나온 레인저들이 나온 것에 반가워서 넣었습니다. 계획이 없지는 않은데 이전에 만들어 올리고 싶었던 것이 있어서 그것을 들려준 후에 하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음... 그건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. 이건 비밀이에요. 나중에 다음에 올리게 되는 것이 있다면 커뮤니티를 통해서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무섭기도 하고요. 이런 약한 질문도 올 줄은 몰랐네요. 힌트를 드리자면 어두운 색을 입었어요. 저 어렸을 때 본 후레쉬맨이나 바이오맨, 마스크맨 이거 빼고는 잘 안 봤어요. 제 취향과는 조금 멀었던 건지 뭐 잘 안 봤습니다. 그나마 라이브맨은 끝까지 봤지만 말이죠. 로봇 수집은 잠깐 잠깐 했었는데 지금은 잘 안 하고 있어요. 집에서 눈치 보이는 것도 있기도 하고요. 시청하는 것에는 크게 뭐라고는 안 해서 그거는 다행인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Q and A를 모두 정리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만족하는 그런 답변을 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후 다음에 올릴 컨텐츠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. 비디오는 좀 제때제때 갖다 주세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그럼 이만 원!